에, 함께 보실 말씀 로마서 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의 의를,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힌 돌에 부딪혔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네, 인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네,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 아멘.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로마서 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예, 오직 믿음, 아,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도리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예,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도리. 아, 이신칭의 교리를 재확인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자, 이사야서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 바꿨, 예, 받았죠. 예, 이사야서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자, 믿음을 지킨 자를 하나님께서 남겨두셨다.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어, 멸망으로 어, 이스라엘 역사가 끝나죠. 구약 역사가. 그런데 믿음을 지킨 자들을 남겨두시고, 두 번째, 이 남, 남은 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기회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세 번째로 호세아서와 이사야서의 말씀을 모두 하나님께서 성취하시는 그런 장면을 하나님께서 성취하셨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이제 로마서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 로마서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목적은 로마서 팔 장, 성도의 견인교리를, 견인교리에 대한 반론에 대한 답변이었다. 아, 성도의 견인교리를 팔 장에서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한번 붙잡으신 백성들은 절대로 놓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구원으로 이끌어 가신다. 성도의 견인이었습니다. 이 반론이 어떤 반론이 나오냐면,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망해버렸는데 그건 뭐 틀린 얘기 아니냐? 그거 이스라엘 망한 것을 어떻게, 어떻게 얘기할 거냐? 여기에 대한 반론으로 구 장과 십 장과 십일 장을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마치 로마서 오 장 구원의 확신교리를 얘기하고 거기에 대한 반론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 율법은 어떻게 할 거냐? 어, 율법은 폐기하는 거냐? 뭐 여러 가지 반론과 공격들에 대해서 육 장과 칠 장을 할애해서 설명했던 것처럼 같은 구조예요. 같은 구조. 팔 장에 대한 반론에 대한 설명으로 구 장, 십 장, 십일 장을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 필요한 이유는, 어, 사도 바울이 자기를 변호하고 그리고 복음을 변호하기 위해서 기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구 장 마지막입니다. 구 장, 구 장 마지막 부분, 오늘 본문부터 해가지고 십 장 전체가 이신칭의 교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구원받는다. 이걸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자, 자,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도리. 첫 번째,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믿음으로 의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이 믿음으로 의를 얻었다. 삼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아멘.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믿음으로 의를 얻었다. 예수님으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를 얻었다. 자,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딱 설명하는 거예요. 이방인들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를 얻었다. 자, 이방인들, 이 의를 얻었다, 이 얻었다라고 하는 것이 잡다, 소유하다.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의롭다라고 하는 것을 잡았고 소유했다. 그런 것이죠. 자, 사도행전 이십팔 장 팔 절 이렇게 기록되죠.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도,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준, 보내어지는 줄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이방인들은 복음을 들으리라. 이렇게 얘기했던 것입니다. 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성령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도행전, 네, 성령행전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성령님께서 사도들을 통해서 이루신 거룩한 에, 그 역사를 기록한 것이 사도행전의 말씀이죠. 자, 사도 바울이 이방인 선교를 진행했고, 에, 그렇게 해서 안디옥 교회, 그죠? 안디옥 교회를 전초기지로 해서 예, 소아시아 일대를 갖다가 교회를 세우기 시작합니다. 뭐 골로, 고린도전, 고린도, 빌립보, 에베소 이런 교회들이 다 그런 거예요. 골로새 쫙 증거하고 로마로 복음이 들어가서 결국에는 우리까지 복음이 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예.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도리. 예. 자, 첫째, 이방인들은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어, 구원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도리. 두 번째, 율법의 행위로 어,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의를 얻지 못했습니다. 자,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아멘. 율법의 행위로 의를 따라간 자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의를 얻지 못했다는 거예요. 행위구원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의를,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고 어, 자신의 행위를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행위라고 말하는 것은 어떤 노력, 수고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원을 자신이 구원에 대해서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노력과 행위, 수고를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율법은 순종해야 되는 것이죠. 제사법과 시민법과 예, 그리고 도덕법 순종하고 따라가야 되고 지켜야 되는 것이 예, 틀림없는 것이죠. 자, 절기도 지켜야 되고 예, 중요한 의무사항인 것이 맞아요. 그런데 이들은 어, 자신의 행위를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행위. 자, 근데 결국에는 이들은 형식주의에 빠지게 되고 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예, 결국 이들은 예, 꾀만 늘었어요. 꾀만. 꾀만 늘고 형식주의에 거기에 빠져버렸죠. 자, 그렇게 해서 행위구원을 주장하고 그렇게 했지만은 결국 행위가 엉망이 돼버렸어요. 우리 자신의 행위를 의지하면 우리 오히려 행위가 엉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예수님의 의를 의지하고, 의지하고 나갈 때, 성령님을 의지하고 나갈 때 우리가 의롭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사도행전 삼 장 이십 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자, 그렇게 해서 율법을 깨닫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믿는 믿음 안에서 결국엔 우리가 아, 율법의 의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믿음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도리를 설명합니다. 이방인들은 자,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은 행위구원을 따라가다가 의를 얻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자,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도리. 세 번째로 율법의 행위를 따르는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걸림돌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삼십삼 절 시작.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거치는 돌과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자, 율법의 행위를 따르는 자, 자기 행위로 구원받고자 하는 자는 예수님께서 걸림돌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자, 어, 행위구원이죠. 행위구원. 어, 믿음의 도리에 대해서 전혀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어, 예수님과 연합됨을 통해서, 어, 성령님과 연합됨을 통해서 율법이 의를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받지 아니하면 절대로 율법을 어, 지킬 수 없다는 사실, 이런 것들을 이해하지 못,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 것이요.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 되었다. 에, 음, 하나님께서는 그 어떠한 인간의 행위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 예수님과 연합됨을 통해서, 예수님과 하나됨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에 이르게 되고 율법을, 율법의 의를 이루게 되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예수님을 닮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님 붙들고 성경 전체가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로마서 구 장은 이제 이렇게 이신칭의 교리를 다시 설명하면서 십 장까지 연결시켜서 쭉 설명하게 됩니다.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정리하면요. 자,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도리. 자, 이방인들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되고, 그리고 어, 유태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행위를 의지하다가 그렇게 해서 구원을 얻지 못하게 되는, 지금도 어, 완벽하게 다 돌아오지 않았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땅끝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한 바퀴 뺑 돌아와서 다시 원위치 되는 거예요. 자, 그 유대인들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아직도 그들은 어, 모세 오경만을 인정하는 어, 유대교를 포기하지 않고 어, 자기 행위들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자, 구원받아야 할 사람들이고요. 자, 세 번째입니다. 행위 구원을 따라간 어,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께서 걸림돌이 되었다. 그런데 많은 숫자가 지금 돌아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예수님을 영접한 유대인들을 Messianic Jew라고 표현하는데, 많은 Messianic Jew들이 지금 일어나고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종말의 징조예요. 예수님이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어, 예수님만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